네, 저는 장화홍련의 수연 역을 맡은 문근영이고요. 수연이란 캐릭터는요, 굉장히 순하고 여리고 착하다고 해야 되나? 되게 얌전하고 내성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애 같아요. 그리고 엄마가 죽은 모습을 발견함으로써 그런 상처를 갖고 있어서 그렇게 말도 많이 하지 않고요. 언니한테 되게 많이 의지를 하고 언니를 되게 많이 믿고 따르고 그러는 동생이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말도 안 하고 그리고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새엄마가 친엄마를 닮았다는 이유로 굉장히 많이 괴롭혀요. 그래서 되게 많이 당하는 그런 불쌍한 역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시나리오를 이렇게 어떻게 김준 감독님께서 주셔서 읽게 됐어요. 근데 너무나 딱 읽었을 때 처음엔 이해가 잘 가진 않았는데요. 읽었을 때 참 느낌이 묘해가지고요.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, 머릿속에요. 그 묘한 느낌이 막 맴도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참 느낌이 좋아서 촬영 내내요 되게 즐겁게 촬영했던 것 같아서 좋고, 그냥 저는 장화홍련 촬영하면서요 너무너무 정말 행복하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쉬운 점은 헤어지니까 아쉬운 거, 그리고 물론 다시 이렇게 편집 다 해놓은 거 보고 나서 그래야겠지만 지금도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마음 때문에 약간 아쉬움도 있어요. 전 참 장홍련을 못 잊을 것 같아요.